이제는 단풍이 다 져가고 있네요. 아니 근데 <laughs> 내가 육십 대 중반으로 보인다네. 오십, 오팔년 개뜬 줄 알았다네. 세상에 그렇게 사가버렸단 말이야. 그래도 나이 비해서 젊어 보인다는 소리 듣고 살았는데 올해 그 다리 수술하고 그 이후부터인가? 톡톡 늙어버렸나 봐요. 세상에 어쩌면은 십 년을 늙게 보냐. 참나 환장하겠네. 관리 똑바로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이 드니 어떻게 내 나이보다 십 년을 더 보냐. 나빠. <laughs> 하지만 받아들여? 못 받아들여. <laughs> 아점을 먹고 꼬꾸라진 단풍 앞에서 푸념을 해봅니다. 기분 좋은 오후 되세요. 식사도 이따 맛있게 하시고요. 저는 아점을 빨리 먹지만.